이거 휘성 씨의 가슴 시린 이야기잖아요.
네.
하동균 씨랑 같이
그래요. 듀엣으로.
이거 어떻게 해야 돼?
듀엣 립싱크 한번
가능하시겠습니까?
이거 어떻게 해야 돼?
그냥 하시면 됩니다.
아, 하동균 씨 이런 거 무지 쑥스러워 하시는 분이고.
하동균 씨 잘 나오신 것 같아요. 괜찮으세요?
아, 힘들어요. <laughs>
거의 다 왔어요. 거의 다 왔어요.
네.
울지마 바보야, 나 정말 괜찮아.
잘한다!
어떻게든 살아 행복할게. 만남 사랑 추억 이별 참 고마웠었어 그동안.
아, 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
잘하시네요.
아, 잘하네요. 아, 잘하는데?
하동균 씨 목소리로 이 노래 와 들어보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막 들고 그랬어요.
왜 이래?
분량 뽑아야지 형.
울지마 바보야 나 정말 괜찮아만 해주시면 안 돼요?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. 하동균 씨에게 3만 원 더 드립니다.
또 저희 휘성 씨한테 감사한 게 또 이거를 또 분량을 뽑아주시네요.
그렇죠.
예.
휘성 씨한테는 저희가 문화상품권 드립니다.
옛날 방송 같아요.
잠깐만, 울지마 바보야.
체험 삶의 현장 같아.
나 정말 괜찮아.
울지마 바보야, 나 정말 괜찮아. 어떻게든 살아 행복할게.
야! 좋았습니다. 아, 좋았습니다.
너무 멋있다.
오, 좋았어요.